간단하게 말씀 나누고 학년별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세 가지 캠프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세 가지 세리머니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18절에 이새가 다윗을 전쟁터로 내보내죠. 그러면서 증표를 받아라, 이렇게 인턴십을 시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세 가지 세리머니, 성인식, 사명식, 파송식의 포인트가 여기 있거든요. 자, 세 가지 캠프는 뭘 하는 겁니까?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는 뭡니까? 결국 이걸 가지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 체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결국 오직 복음 한 가지 안에서 다 되어지는 그 부분을 찾아내게 해주자는 거죠. 그러니까 3캠프라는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는 복음이면 된다는 사실을 렘넌트에게 확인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음이 체험됐잖아요. 그러면 이 복음 가진 렘넌트들이 복음이면 되는데 이 복음이 실제 서밋으로 연결되어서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 서밋 준비를 시켜주는 과정이 세 가지 세리머니 과정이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사역이 인턴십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3캠프 사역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하고 있는 복음운동, 말씀운동 이 안에 들어가게 하면 되는 것이라면 3세리머니는 인턴십을 통해서 현실화시켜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인턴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더 고도화되어야 됩니다. 저희가 연구해야 될 주제는 어떤 면에서 이 세 가지 세리머니 아니겠느냐. 9가지 여정 중에서 세 가지 캠프는 우리 시스템을 가지고 렘넌트에게 전달만 해주고 적용만 해줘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등대에 대해서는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는 렘넌트들이 응답의 여정 따라서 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렘넌트에게 우리가 제대로 전달해 주도록 준비하고 연구를 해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성인식을 해야 되는데 유 목사님 여기서 굉장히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게 무슨 형태, 행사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꼭 행사를 하라는 게 아니죠. 평생의 달란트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줘라. 그 평생의 달란트는 어디서 나옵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그날 그날의 달란트 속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날 그날의 달란트를 찾아내는 3캠프를 하고 있다가 보면 예배 속에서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특히 메시지 속에서 드러나는 거죠.
이게 솟아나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자기가 붙잡을 수 있는 언약이 되거든요. 언약과 맞아지는 과정이죠. 그래서 다윗에게 있어서 이 과정은 사무엘상 16장 13절입니다. 그게 성인식이에요. 사무엘 만나서 메시지 받는데 자기의 평생 달란트가 찾아졌단 말이죠. 그 이전에 다윗은 시편 78편 70절 72절에서 3캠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윗에게 메시지가 주어지면서 메시지가 스파크를 딱 튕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기 평생 달란트 찾았죠. 두 번째는 사명식입니다. 사명식이라는 말은 이것을 가지고 평생의 전문화를 시키는 것인데, 평생의 전문성을 찾아서 전문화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이 평생의 전문성을 누리는 것인데, 이 부분이 구체적으로 나오는 것은 결국 사명입니다. 다른 말로 해서 미션이죠. 구체적인 미션을 주고 이것을 성공시키면서 그 과정 속에서 체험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 속에서 평생의 달란트가 찾아진 사람이 메시지 속에서 또 구체적인 삶 속에서 미션을 자꾸 가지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하나씩 성공시키면서 그 과정에서 체험하도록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 과정 속에서 크고 작은 작품을 남기게 되거든요. 다윗이 사무엘상 16장 23절에 사울에게 들렸던 악신이 떠나가도록 찬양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왕이 될 미래가 주어져 있는데, 이것을 두고 다윗이 지금 당장 왕 되는 거하고 크게 상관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그날의 미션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 찬양하면서 악신 떠나가도록 만드는 영권을 누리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왕 되는 거하고 상관없어 보이는데 하나님 봤을 때 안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체적 미션을 가질 수 있도록 찾아주는 것이 사명식입니다. 그렇게 하고 있으면 결정적인 순간에 현장으로 내보내는데, 이것은 평생의 현장성입니다. 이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실제 전쟁터에 자꾸 나가잖아요. 그 전쟁을 통해서 현장을 장악해 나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증거를 나타내서 전 세계 앞에 증인되는 겁니다. 이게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54절까지 골리앗 쓰러뜨리는 것 비롯한 실제 전쟁터에서 다윗이 체험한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하자는 것입니다. 예배 속에서 Remnant들이 이 언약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고, 각 반별로 미션 속에서 작품을 찾을 수 있도록 자꾸 현장에서 구체화가 되어져야 되고요. 반별로 포럼하면서. 그러는 가운데 실제 증거를 얻을 수 있도록 자꾸만 우리는 케어해야 됩니다. 요 과정 속에서 Remnant들을 도와야 되는 게 학업이겠죠. 이 과정 속에서 Remnant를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학업의 실제 미션을 찾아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업 캠프를 한다면 그 의도는 이 부분에 있겠죠. 그 학업이 어떤 사람에게는 왕 되는 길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자체가 의미가 있잖아요. 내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죠. 우리는 잘 찾아내야 되는 부분이요. 세레모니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다. 류 목사님 계속 이 부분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두고 미션이 자꾸 발견되고 미션이 자꾸 전달되고 미션이 자꾸 실현되면서 이 부분이 점검되게 해주는 인턴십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개발시켜야 되겠죠. 이걸 두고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전문인들과의 인턴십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수준을 우리는 넘어서도록 올해 같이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전문인들 만나면은 아, 이런 직업도 있구나, 이런 분야도 있구나, 딱 이 정도예요. 근데 그거 넘어서서 구체적인 미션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학업으로 이걸 연결시킬 수 있도록, 자기 삶으로 자기 기능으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그래서 Remnant들이 졸업할 때는 이 부분이 찾아지도록 우리가 길을 Remnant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속에서 이 부분이, 학업 캠프 속에서 이 부분이, 그리고 졸업, 대학으로 파송하는 시점에서 이 부분이 찾아질 수 있도록 흐름을 가지고 Remnant와 함께 남은 자의 여정, 순례자의 여정, 정복자의 여정을 가야 되겠습니다. 실제 우리는 Remnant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해줘야 되니까요. 기도하는 가운데 남은 시간에도 우리가 맡은 Remnant가 하나도 빠짐없이 참 복음 때문에 가짜 성공 말고 참 성공해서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응답의 길을 함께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항상 저는 말씀드리지만 결국 우리의 목표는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Remnant 세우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진짜 목표는 현장 속에서 좋은 직장 찾아서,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 찾아서 수준 높은 생활을 영위하면서 적당하게 헌금하고 시간표 돼가지고 교회 안에서 좋은 자리 차지해서 이렇게 인정받는 사람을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시대가 올 것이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했잖아요. 그 핍박이 어떤 형태가 되겠습니까? 사회적 핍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화적 핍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실제 권력에 의한 핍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 실제 권력에 의한 핍박을 공고화시키고 정당화시키는 일에 4차 산업혁명을 비롯한 각종 기술이 쓰임받게 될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우리 옆에 있는 큰 나라에서는 그렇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개개인을 전부 다 통제하는 사회로 가서 만들어내는 목표는 결국 오직 복음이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인데, 그때 갔을 때 우리 렘넌트들이 선택해야 되잖아요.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그때 갔을 때 우리 렘넌트들이 그 현실 앞에서 속지 않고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사람으로, 세상을 뒤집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서야 하잖아요. 우리는 이 일을 할 수 있는 렘넌트를 키우자는 것입니다. 성공된 공무원이 많았지만 오바댜 같은 공무원이 현장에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렘넌트들을 현장으로 파송할 수 있도록, 많은 산업인들이 있지만 루디아 같은 산업인, 브리스길라가 아굴라 같은 산업인이 현장에 없잖아요. 하나님, 3세레머니 통해서 고등부 안에서 이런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다 응답받으시는 우리 모든 선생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사역을 통해서 환난과 핍박 시대에도 흔들리지 않고 속지 않아 오직 그리스도를 말함으로 미래에 그 언약의 바톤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렘넌트들을 키우게 되기를 우리 이 시간에 모인 주의 백성들과 함께 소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너져가는 시대를 살리고 현장을 보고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전도가 되어지고 선교가 되어지는 가운데 영적 재앙을 만난 현장을 바꿀 수 있는 참 전도 운동의 주역들로 우리 렘넌트들이 훈련되어 파송되게 해 주옵소서. 하늘 가지고 기도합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났을 때 쓸려 내려갈 모래 위에 세운 바벨탑 말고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 플랫폼, 그 응답을 받을 렘넌트들이 우리 고등부 안에 계속 일어나도록 우리가 시스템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헌신이 이 일 때문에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